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10월 28일 화요일 판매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산채 출발된 종자들부터 종자성을 어느 정도 확인해 가고 있는 종자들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자입니다. 따끈하게 갓 산채되어진 종자이고요. 산지는 경남 합천에 소재한 송곡산입니다. 전체적으로 잎의 초세는 투박하지만 천엽까지 이어지는 둥근 환엽변을 잘 가진 종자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잎 끝으로 핀침처럼 솟아오른 부분이 참 인상적인데요. 꽃에 대한 기대도 많이 가질 수 있는 산지와 종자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는 산채되어진 그대로이고요. 산채하시면서 뿌리 한 가닥이 끝에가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약간 부러진 부분이 있긴 한데 이 부분 참고하시고, 생강주근 일부 그대로 달려진 산채 종자입니다. 2번 산지는 경남 합천산이고요. 잎의 두께는 현재 어지간한 단엽들 못지않게 부러질 듯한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 중간대, 첫대의 잎 두께가 그렇게 두껍습니다. 산채 쪽은 보시는 것 같이 뒤로 누워져 있는데 약하긴 하지만 반성의 성질과 어른어른한 느낌들이 반물로 일단 보여지는데요. 잎의 두께나 성질은 장단엽 성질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의 일부 사람의 지젖처럼 하얗게 부어오른 부분들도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잎 가장자리가 좀 밝게 빛나는 부분이 있죠. 여러 가지로 약하지만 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종자성을 판별해 주시고, 뿌리는 보시는 것 같이 무난하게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 뿌리도 이제 새롭게 돋아나는 뿌리들이 조금 짧게 뭉뚱한 성질을 가지면서 여기 아래쪽에 생강근이 일부 그대로 다 달려있는 산채 출발된 종자이고요. 중간대가 천엽이 통엽으로 나오고 새롭게 받아낸 신화인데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잎의 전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일전에 한번 판매에 올렸던 종자인데요. 산지는 경남 합천 안금산이고 안금 특유의 환엽의 성질을 잘 보여주면서 거기에 산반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여지는 종자는 모대와 형제주의 모습이고요. 모대는 어지간한 단엽 못지않은 성질을 가지고 있었는데 무늬의 성질은 거의 없었습니다. 잎의 생장점 M자가 하단부에 3분의 2 지점 표현되어 있었고요. 무늬가 황색이 발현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을 종자인데 꼼꼼히 보시고요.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모대와 형제주 둘러보았고요. 판매 종자는 같이 슈팅된 종자입니다. 일반적인 환엽의 성질을 가지면서 떡잎부터 무늬가 약하게 들고 나머지 잎에는 전부 산반이 일부 동반이 되어 있는데 백올 쪽이 훤한 중반호 같은 느낌을 동반하고 있는데요. 참고하시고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때 무늬의 발전과 앞으로의 변화를 지켜볼 수 있는 종자로 추천드립니다. 산반들 종자들 중에서는 꽤 우수한 자질을 가지고 있는 개체입니다. 가격 측정을 조금 알뜰하게 한 이유는 보시는 것 같이 뿌리가 현재 두 가닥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자마도 형성되었고 하니 배양에 자신 있으신 분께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4번 산지는 전남 벌교산이고요. 제가 이 종자는 번식을 통해서 일부 분양을 하였지만 무늬가 일부 동반이 되는 성질이 있어 계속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자는 뒷대에 태벌브 틔우기로 올린 종자인데요. 뿌리 모습부터 먼저 보면서 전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나온 떡잎 이후에 초상엽의 잎 끝으로 연미가 져서 산발의 성질이 강하게 나타나 있죠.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무늬의 발현을 기대해 봅니다. 자, 5번 오늘의 마지막 종자입니다. 이 종자도 경남 합천산이고요. 일전에 한번 산채되었을 때 등재를 한번 했었는데 모대 쪽 이 끝으로 발현이 되어 있는 서반 무늬가 이번 신화에는 기부 쪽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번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부 쪽으로 지금 황색감이 더해지면서 입엽 성질을 가지면서 무늬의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설악 백록 같은 성질을 가지면서 황색이 발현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뿌리 모습입니다. 잎의 길이도 모대는 긴 듯 하면서도 서 있는 성질이 강하게 표현이 되었는데 새롭게 돋아난 뿌리를 보시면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뭉텅한 성질을 가지면서 곧게 자라고 있는데 신화의 뿌리도 동일하게 모양을 갖추고 있죠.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생강 조건이 그대로 달려 있고요. 아래쪽에는 산채대 뿌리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은 이번 신화의 무늬가 기부 쪽으로 발현이 되고 또 다음 때 잎의 길이가 많이 짧아지면서 똑같은 무늬의 위치를 가진다면 신품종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뿌리 모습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준비된 종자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저희는 천예담이었습니다.